그녀는 남편보다 5살이 어렸지만 같은 부서에서 매일 붙어 지내며 함께 일하는 남편의 직장 후배다. 평범한 인상이었으나 몸매가 제법 볼륨 있어 보였고 눈가에 어딘지 모르게 새끼가 흐르는 묘한 분위기의 여자였다. 남편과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눈웃음 치는 게 보통 내기가 아니겠구나. 남자께나 밝히게 생겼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나한테도 잘했고 그녀도 애가 둘씩이나 있는 유부녀였기에 남편과 친하게 지내도 둘 관계에 대해선 전혀 의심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가 이혼을 하고 나서부터 남편을 어떻게 구워 삶았는지는 몰라도 그 이혼녀와 내 남편이 바람피우던 게 나한테 발각이 된 후 한다는 소리가 그녀가 혼자 사는 집을 매일같이 들락날락 거렸어도 절대 관계까지는 하지 않았다. 그녀가 이혼하고 너무 힘들어하고 옆에 있어 달라고 해서 친구처럼 지낸 게 전부다. 남편은 그녀의 부탁을 거절할 수가 없었다고 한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서로 생각할 시간도 가질 겸 좀 떨어져서 살아보면 어떠냐는 말을 했고 옷가지를 챙겨 집을 나간 남편은 한 달쯤 뒤에 애들 때문에 도저히 별거는 안 되겠다며 집으로 돌아왔는데 전 그런 남편을 아무 말 없이 받아주었어요. 이혼은 절대로 못 해주겠다는 남편, 대신 그녀와의 관계는 계속하겠다는 남편, 한마디로 불륜녀를 공식적으로 인정을 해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 술에 취해 집에 들어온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불륜녀와 아내를 동시에 만나며 두 집 살림을 하고 싶다는 남편의 충격적인 고백까지 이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살, 4살 된 두 아이 엄마고요. 결혼 생활 7년 차예요. 남편은 요즘 들어 부쩍 직원들하고 밥 먹고 들어온다거나 회식이 있다면 늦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새벽 3시를 넘기거나 외박하고 아침에 들어올 때도 종종 있었고요. 여자의 직감상 뭔가 촉이 선다고 할까요? 얼마 전에 남편 휴대폰에 몰래 위치 추적 앱을 깔았는데 위치 이동 경로를 보니 퇴근 후에는 항상 집으로 바로 오는 게 아니라 꼭 1시간 혹은 2시간씩 어디 들렸다 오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욕실에 간 사이 카톡 내용을 확인해 봤더니 자기야 오늘 우리 집에 올 거야? 뭐 할 거야? 나는 방금 밥 먹었어요. 자기는 배고프겠다. 지금 많이 바빠 보여요. 몇 시에 퇴근할지 문자 줘요. 이렇게 메시지를 주고 받았네요. 애들 밥 먹이다가 하도 열받아서 피가 거꾸로 솟는 줄 알았습니다. 워낙 흥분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라 평정을 찾긴 했는데 더 두고 봐야 할까 봐요. 최대한 증거를 많이 찾아놓고 싶어서요.
며칠 전에 밤에 애들 재우고 너무 피곤한 나머지 같이 잠들어 버렸는데 새벽 3시쯤 일어나 보니 그때까지도 남편이 집에 안 들어왔길래 전화해서 어디냐 했더니 직원들이랑 일 끝나고 술 마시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혹시 여자 생겨서 바람 피는 거 아니냐고 그랬더니 바람이라도 펴봤으면 좋겠다 이러길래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했더니 내가 말 안 되는 소리에서 자기도 말 안 되는 소리 해봤다 하더군요. 그냥 펄쩍 뛰는 것도 아니고 정색하는 것도 아니라 장난스럽게 받아치는 걸 봐서는 바람 피우는 건 아닌가 보다 했지만 뭔가 구린내가 난다 싶었는데 여자와 이런 카톡을 주고받았다니 참 별 생각이 다 드네요. 회사 육아휴직 내고 연년생 두 아이 키우면서 여자로서의 매력도 점점 잃고 그저 육아와 살림에 지쳐 사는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하고 한심하고 불쌍하다고 느껴지니 눈물이 왈칵 나오게 되네요. 안 그래도 우울증이 불쑥불쑥 찾아와서 건강한 정신으로 살아야 아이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서 최대한 추스리고 사는데 남편의 바람이라니 정말 걷잡을 수 없게 혼란스러워집니다. 어젯밤 비가 엄청 많이 왔었는데요. 마침 동생이 여름 휴가라서 어딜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 있다고 하길래 동생한테 잠시 애들 맡기고 택시 타러 나갔습니다. 남편이 있는 곳으로 가보려고요. 어차피 위치 추적에 깔린 거 머지않아 발견될 것이고 이미 며칠 동안 일어났던 일들만 보더라도 그 여자와 분명 마음까지 주고받는 사이일 텐데 애들 때문에 항상 뒤를 밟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제가 절호의 기회인 것 같았습니다. 무엇보다도 남편과 만난다는 그 여자 얼굴이 궁금했으니까요. 남편 직업상 공휴일이나 주말이 피크라 출근하는 일이 잦고 그 외에 대신 쉬는 날이 있습니다. 근데 어제는 5시 정도에 일찍 퇴근했더군요. 그 여자와 회사 근처에서 만나기로 한 모양입니다. 제가 6시쯤 퇴근 언제 하나고 카톡했을 때는 일이 바빠서 많이 늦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녁 거르지 말고 일하라 했더니 저한테는 밥 먹고 일해야지 라고 문자가 오더군요. 그러한 상황이 오늘까지도 이어진 것이며 흔한 기회가 아니기에 밤에 빗길을 뚫고 찾아간 것입니다. 찾아보니 어느 술집이기에 들어갔는데 제 맞은편에 그 여자가 보였고 저는 남편 등을 보았습니다. 여자 얼굴을 본 시간이 찰나였지만 남편과 오랜 동안 같은 부서에서 일하고 얼마 전 이혼한 여직원이라는 걸 한눈에 알 수가 있었죠. 혹시나 내가 오해했을 수도 있을 거야. 저 여자와 바람을 피운 건 아닐 수도 있어.
남편의 체면을 살려주기 위해 급히 술집을 빠져나와 흥분한 마음을 최대한 가다듬고 남편에게 전화를 했더니 직장 후배랑 단둘이 있다고 합니다. 직장 후배가 여자냐고 했더니 당연히 남자라고 합니다. 순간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무슨 맘인진 모르겠지만 여자가 아니고 남자라는 소리의 발걸음은 이미 남편한테 향했고 들어갔더니 나를 보고 상당히 놀란 눈치였습니다. 남편은 고주망태 되어 눈이 이미 풀려 있었고 나를 덩그러니 쳐다보더니 비소를 날려줬습니다. 그녀는 놀란 눈으로 나를 쳐다봤고 한참의 정적이 흐르고 화장실 다녀온다며 자리 비웠던 그 여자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와 남편은 같은 회사 커플이었습니다. 저는 육아휴직 이후 회사를 그만둔 평사원이었고 남편은 어느 정도 관리직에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현재 35살, 남편은 45살. 제 주변에서 남편과 결혼한다고 했을 때 10살이나 많은 노총각이라서 모두가 깜짝 놀랐으며 남편 지인들은 장가 못 가는 줄 알았는데 늦음하게 어린 여자 만나서 장가 잘 간다 소리할 만큼 회사에서 유명한 커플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남편의 외도 상대는 저와도 잘 아는 사이로 남편 밑에서 일하는 40대 초반의 이혼녀였습니다. 아마도 그녀가 이혼하고 남편과 그렇고 그런 사이가 된 것 같더군요. 회사에서 퇴근하고 집으로 오지 않고 한두 시간 머물다 오는 곳, 바로 이혼하고 혼자 사는 그 여자의 오피스텔을 들락날락 거렸던 겁니다. 저는 조용히 그 여자가 앉았던 자리에 남편과 마주 앉았습니다. 인사불성이 된 남편은 저한테 여긴 어떻게 알고 왔어? 집에 가자 이럽니다. 정말 뻔뻔한 인간답습니다. 택시에서 내려서 집에 걸어갈 때도 아주 멀찌감치 당당히도 걸어갑니다. 집으로 도착했을 때 동생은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으니까 조용히 집에서 나갔습니다. 동생 나가고 나니 한다는 소리가 가관입니다. 당신 왜 오버하고 그래? 제가 다시 한번 말해보라 했습니다. 왜 오버하냐고 저더러 오버를 했답니다. 내가 오버를 했냐? 지랄을 했냐? 큰 소리 한번 안 내고 그냥 집으로 데리고 왔을 뿐인데 날 보고 처음 한다는 말이 그딴 소리를 합니다. 그래서 뭘 잘했다고 그렇게 떳떳하냐 했더니 자기도 느끼는 게 있는지 이혼하고 외롭다고 해서 몇 번 만난 거지 깊은 관계는 아니라고 합니다. 뭔가 자기도 거슬리는 게 있는지 묻지도 않은 말에 별 미친 소리를 다 합니다. 네가 뭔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나 그런 놈 아니거든? 이럽니다. 저희 집안까지 거들먹거리며 그동안 저한테 서운했던 거 얘기하며 되려 제 약점을 잡기 시작을 하네요.
바람 피웠으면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빌기는커녕 후배 여직원 외롭다고 해서 위로해 주려고 몇 번 만났다. 그럼 퇴근하고 매일같이 왜 그녀 집에 가서 한두 시간 있다가 왔냐고 하니깐 그건 어떻게 알았냐며 자기 뒷조사를 하고 다녔냐며 따지면서 서로 당분간 떨어져 지내자면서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이후 남편은 애들 보러 온다는 핑계로 일주일에 두세 번 집에 들러 쉬었다가 가게 되었고 생활비도 넉넉하게 보내주고 저를 연애 때처럼은 아니지만 여전히 사랑한다고 말해주니 어린애들도 계속 눈에 밝히고 이혼 고민은 계속 할지언정 선뜻 이혼 결정하지 못하고 계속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저는 평생 함께할 조강지처이고 그녀는 이혼하고 불쌍해서 잠깐 돌봐주고 싶을 뿐이라며 부부 사이에 권태도 오고 부부관계도 소원해졌으니 뭔가 돌파구가 필요하고 자기가 마음을 다잡아 볼 테니 다시 잘해보자고 하더군요. 그리고 잠시 마음이 흔들린 것뿐이라며 반드시 마음을 다잡고 저한테로 돌아올 테니 마음 정리할 시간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래 믿어보자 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여전히 퇴근 후 그녀의 집에서 한두 시간 머물다 오거나 새벽 시간까지 있다가 오는 두 집 살림을 한 지가 벌써 1년 가까이 되어가네요. 전 어떡하면 좋을까요? 이혼하지 않고 기다리면 언젠가는 돌아올까요?
정태는 올해 35이다. 3년 전 아내의 불륜이 발각되던 그날 이후 그는 깊은 어둠에 갇혔다. 젊은 남자와 바람난 아내는 죄책감은커녕 대담하게 이혼을 요구했다. 그래, 맞아. 나 사랑하는 사람 생겼어. 우리 이혼하자. 그녀의 단호한 말투는 정태의 남은 자존심마저 짓밟았다. 하지만 정태를 완전히 무너지게 한 건 그 다음이었다. 너랑 나는 속궁합이 안 맞아. 이제껏 당신한테선 한 번도 만족한 적 없어. 넌 남자로서 루저야. 루저. 그 단어는 마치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정태의 가슴을 후벼 팠다. 그 순간 이후 그는 자신이 정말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졌다. 그녀의 말에 대꾸조차 할 수 없었던 자신이 한심하고 이혼 서류에 순순히 도장을 찍어준 자신이 더 초라하게 느껴졌다. 그렇게 결혼은 끝났다. 하지만 그 이후의 시간은 더 힘들었다. 아내와 함께했던 공간은 텅 빈 집이 되어버렸고 자존감은 바닥을 쳤다. 스스로를 끊임없이 자책하며 우울함 속에 빠져들었다. 새로운 연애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일은 피하고 집과 회사만 오가는 단조로운 삶이 계속됐다. 오직 혼수를 하는 이 순간만이 그에게 작은 위로와 안식을 주는 시간이 되었다. 하지만 인생의 가장 불행한 시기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온 여인이 있었으니 바로 단골 식당 주인 아줌마였다. 그녀는 비록 15살 연상이었지만 손맛이 끝내주는 여자였다. 직장 상사의 승진 시즌과 평가 기간이 겹치다 보니 업무량은 끝을 모르고 쏟아졌다. 며칠째 야근이 이어지며 고단함이 몸에 배어 있었다. 피로는 피로대로 쌓이고 정신은 이미 탈진 직전이었다. 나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면 주로 잠들기 전 야식으로 치킨이나 피자, 보쌈 같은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곤 했다. 배속이 꽉 차야 마음도 안정되고 그제야 꿈잠에 빠지기 쉬운 편이었다. 하지만 그날은 좀 달랐다. 하루 종일 바깥 날씨는 흐리고 우중충했다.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우울감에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치밀었다. 몸도 마음도 지친 채 집에 들어왔지만 어두운 집 안은 마치 더 깊은 공허함을 들추는 것만 같았다. 11시가 넘었지만 잠들 기미는 보이지 않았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문득 매콤한 양념 불고기에 소주 한 잔이라도 곁들이면 속이 후련해질 것 같았다. 혼술을 즐길 준비를 하고 조용히 집을 나섰다. 발길이 닿은 곳은 동네 작은 연탄불고기집이었다. 15평 남짓한 공간은 바깥 공기와 달리 따뜻한 연탄불 냄새와 어우러져 있었다. 식당의 고소한 향기는 이미 내 마음을 조금씩 녹이기 시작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몇몇 손님들만이 저마다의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다. 나는 한쪽 구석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 이모, 여기 양념불고기 하나랑 소주 한 병 주세요. 주문을 끝낸 순간부터 이 시간이 오늘의 위안이 되어줄 것 같았다. 불판 위로 올라간 고기가 지글지글 익어가며 터지는 냄새는 어느새 마음을 한결 가볍게 해주었다. 소주잔을 채우고 첫 잔을 입에 댔다. 50대 초반의 주인 여자는 외모가 화려하지 않지만 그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건강하고 생기 넘치는 모습이 매력적이었다. 키는 중간 정도로 몸매는 다소 통통하지만 균형 잡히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었다. 얼굴에는 나이가 묻어났지만 그 주름 하나하나가 그녀의 인생을 담고 있는 듯 깊이가 느껴졌고 오히려 그 점이 매력적으로 다가왔다. 그래도 남자들에게 제법 인기 있을 법한 스타일이었다. 술기운 때문인지 나는 그녀에게 눈길을 끌리게 되었다. 점점 그녀를 유심히 살펴보았다. 오랜 술 장사를 해온 사람처럼 보이진 않았지만 뭔가 순수한 느낌이 들었다. 그런 느낌과는 다르게 그 집의 고추장 양념, 돼지고기를 연탄불에 즉석으로 구워낸 불고기 맛은 결코 순수하지 않았다. 아주머니 음식 솜씨는 언제 먹어도 끝내준단 말이야. 그치? 내가 손맛 하나는 끝내주잖아. 맛있다는 소리에 그녀도 어깨를 으쓱하며 대답했다. 혼자 자작을 하며 술을 마시고 있던 나는 그녀가 TV를 보고 있다가 심심했는지 내 옆으로 다가와서 동의도 없이 옆자리에 앉았다. 어머, 아저씨 뭐 안 좋은 일이라도 있으세요? 왜 이렇게 심각한 얼굴로 술을 마시고 계세요? 이렇게 하면 몸 상하고 술도 빨리 취해요. 누가 보면 초상 치르고 온 줄 알겠네. 인상 좀 피세요.
요즘 같아선 사는 게 낙이 하나도 없네요. 왜 이렇게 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사실 그녀가 옆으로 다가온 게 싫지 않았다. 그래서 힘든 척하면서 더 관심을 끌고 싶었다. 아저씨 혼자 살죠? 옆에 여자가 없으니까 사는 게 재미가 없는 거예요. 호호. 이 여자 바로 점집 차려도 될 것 같았다. 서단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했던가? 그녀는 밤장사에서 손님 심리를 꽤 잘 파악하고 있었다. 내가 호랍이라는 걸 얼굴 몇 번 본 것만으로 알다니 정말 대단했다. 아줌마, 제가 호랍이인 걸 어떻게 아셨어요? 척 보면 척이죠. 아저씨 이마에 저 외로워요 하고 써 있잖아요. 호호. 그런가요? 근데 제 눈에는 아주머니도 많이 외로워 보이는데. 호, 그럼 우리 외로운 사람끼리 한잔할까요? 그녀는 술잔을 내밀었다. 밤늦게까지 고생 많으시네요. 나야 뭐 늘 하던 일이니까요. 그녀는 사람 좋은 웃음을 지으며 소주병을 들고 혼자 술 마시면 술 맛이 안 나죠 하며 술잔을 하나 가져왔다. 맨날 이렇게 밤에 나와 일을 하시니 아저씨가 싫어하시겠어요? 호호, 먹고 살자니 어쩔 수 없죠. 그렇게 은근슬쩍 내게 진지한 이야기를 던졌는데 나보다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그녀는 잘 받아주었다. 그 후 장난기가 발동하고 호기심이 일기 시작했다. 그녀는 한 잔 받으세요 하며 술을 따라주더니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죠. 저도 한 잔 주세요 라며 내 앞으로 술잔을 내밀었다. 네. 그럼 한 잔 받아보세요 하며 일부러 술잔에 술을 넘치도록 따라줬다. 어머, 아저씨 술 아깝게 이렇게 넘치게 따라주면 안 되죠. 왜요? 사랑이 넘치도록 따라줬는데 싫으세요? 그녀는 깔깔대며 웃더니 다음번에는 저도 넘치도록 따라야겠네요. 뭐가 그리 좋은지 하며 웃었다. 집에서 못 받아본 사랑 아저씨한테 다 받아가네요. 호호호. 그렇죠? 앞으로 사랑 듬뿍 담아드릴게요. 정말이죠? 그럼 매일매일 오세요. 왜요? 매일 오면 무슨 서비스라도 있나요? 서비스요? 있죠. 원하는 거 있으면 말씀만 하세요. 어떤 서비스가 좋을까요? 뭐든지 가능한가요? 그녀는 대답 대신 알 수 없는 옅은 미소를 지어 보였다. 오늘따라 비가 와서 손님 구경하기도 힘든데 아저씨랑 취할 때까지 술이나 마셔야겠다. 순간 내 맘이 설레일 정도니 하는 짓이 도통 여자는 아닌 듯 싶다. 내가 마음에 들었는지 진짜 술 생각이 났는지 모르겠지만 호감 가는 말투나 행동들이 내 맘을 자꾸 흔들었다. 혼자 술 마시러 간 게 아니라 아줌마랑 데이트하는 기분이었달까. 그 기분이 좀 설레는 게 왠지 서로가 의식하는 느낌이 들었다. 그녀와 얼굴을 마주보며 대화를 나누다가 아줌마는 눈웃음이 참 매력적이에요 라고 말했더니 아저씨, 나한테 관심 있어요? 다짜고짜 물어온다. 말투엔 장난이 섞였지만 그 순간의 눈빛은 진지했다. 그녀가 내 마음을 확인하려는 것처럼 잠시 긴장감이 돌았다. 그러면서 자기 마음을 마구 흔들어 놨으니 책임을 지라는 거다. 아니, 내가 아니라 아줌마가 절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닌가요? 혼자 술 먹고 있는데 찾아왔잖아요. 그런데 그녀는 살짝 웃으며 말했지만 그 웃음 뒤에는 묘한 긴장감이 느껴졌다. 아줌마는 이 상황이 너무 웃기다며 한참을 깔깔대더니 갑자기 나에게 진지하게 물어왔다. 올해 나이가 몇 살이에요? 35살이라고 하자 자기는 올해 50살이라며 나이 차를 자꾸 놀리듯 말했지만 그녀의 표정은 그리 유쾌하지만은 않았다. 너무나 세련된 외모에 50살이 도무지 믿기지가 않아서 나는 한마디 던져봤다. 30대 후반이나 40대 초반인 줄 알았어요. 그 말에 그녀가 잠시 멈칫하며 그 말이 진심이면 나랑 연애라도 한번 해볼래요? 라고 묻는 걸 보며 약간의 긴장감이 느껴졌다. 이후 내가 한참을 머뭇거리고 있으니 그녀가 쑥스러워하며 상추쌈을 하나 싸서 제 입에 넣어주며 말을 못하게 했다. 남녀 사이의 나이는 상관없잖아요. 마음만 맞으면 되는 거지. 그녀는 내 말이 듣기 좋았는지 손뼉까지 치며 웃어댔다. 아내와 이혼했다고 하자 그녀도 남편이 바람나서 이혼하고 혼자 산 지 2년째라고 했다. 어머, 아저씨도 바람나서 이혼했어요? 나랑 똑같네. 서로의 처지가 남 같지 않아 더 빨리 가까워지게 되었다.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가볍지 않게 느껴졌다. 한잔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아내와 어떻게 별거하고 이혼까지 하게 된 건지 이야기를 하자 귀를 쫑긋 세우며 관심을 보였다. 그때 문득 그녀가 진지하게 나를 바라보는 눈빛에 마음이 흔들렸다. 새벽 3시가 되어갈 무렵 아줌마가 가게 문을 닫아야 한다며 샷다를 좀 내려달라고 부탁했다. 이후 그녀가 우리 집이 어디냐고 묻길래 걸어서 5분 거리에 있다고 하니 그녀가 기분이 좋아서 그냥 집에 들어가기 싫다고 하며 우리 집에서 맥주 한 잔 더 하고 싶다고 했다. 그날부터 그녀는 나를 서방대하듯 했고 우리는 그날 이후로 연인 사이가 되어버렸다. 5년 전 저는 교통사고로 큰 부상을 입고 몇 달 동안 병원에 입원해 있었습니다. 퇴원 후에도 6개월 이상 물리치료를 받으며 경제활동이 전혀 없던 시기였죠. 다행히 아내가 일을 하고 있었고 병원비는 전액 보험 처리가 되어 경제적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아내와의 관계는 특별한 문제 없이 잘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퇴근 후 학원에서 아이들을 픽업하고 다시 회사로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내의 직업 특성상 종종 야근을 하는 일이 있었기에 별다른 의심 없이 조심해서 다녀오라며 걱정도 했습니다. 그날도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평소처럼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학 동기 한 명이 연락을 해왔습니다. 아내가 어떤 남성과 팔짱을 끼고 다정하게 거리를 걷는 모습을 봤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지만 점점 의심이 커져 그가 말한 곳으로 가서 아내에게 전화와 메시지를 보냈죠. 하지만 전화를 받지 않고 메시지도 읽히지 않았습니다. 그 지역은 술집들이 많은 번화가였고 점점 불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저는 집으로 돌아와 아파트 입구에서 아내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몇 분 뒤 정말로 어떤 남자의 차에서 아내가 내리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고 머리가 어지러워졌습니다. 아내는 회사에서 일이 늦어졌다고 말했는데 차라리 그 남자가 회사 동료였다면 믿을 수 있었을 텐데 상황이 너무 의심스러웠습니다. 저는 아내를 못 본 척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잠시 뒤 아내는 저에게 전화를 걸어 바빠서 전화를 못 받았다며 지금 택시에서 내려 집에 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후 우리는 대화를 나누었고 저는 그녀에게 그 남자의 차에서 내리는 모습을 봤다고 말했습니다. 아내는 당황하며 대답을 피했고 저는 계속해서 그 남자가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결국 아내는 그냥 조금 아는 사람이다며 나를 피하려 했어요. 그날 화가 난 저는 집을 떠나 이틀 동안 밖에서 지냈습니다. 아내를 10년 넘게 믿어왔고 어떤 자리에라도 그녀를 쿨하게 보내줄 수 있었지만 그동안 쌓였던 의심과 거짓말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아내의 행적을 조사하기 시작했고 일주일 만에 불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결국 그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 남자는 거래처 직원으로 나와 동갑인 노총각이었다고 했습니다. 내가 병원에 있는 동안 둘은 술을 마시고 가까워졌고 이미 6개월 이상 불륜 관계를 이어오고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이혼 후 만난 15살 연상의 아줌마와의 관계는 정말 특별했습니다. 그녀는 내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고 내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죠. 그 중 하나는 속궁합이 맞는 사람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서로 맞춰가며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이었어요. 그녀와의 관계를 통해 나 자신에 대해 조금씩 더 알아가게 되었고 무엇보다 내 자존감이 높아졌습니다. 그녀와 함께하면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나이 차이를 뛰어넘어 우리는 서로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맞춰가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죠. 1년 가까이 거의 매일 만났고 함께 식사하고 영화를 보고 데이트를 하며 자연스럽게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느 주말 데이트를 마친 후 집으로 가자고 했더니 그녀에게서 전 남편에게서 온 카톡을 확인했다며 급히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녀에게는 고등학생 딸과 중학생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뭔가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은 그렇게 끝났고 다음날 식사를 하자는 약속을 잡았습니다. 그날 날씨가 좋아 그녀는 귀여운 원피스를 입고 나왔고 그동안 있었던 일이 미안한 마음에 꾸미고 나온 것이라 말하며 나를 기분 좋게 했습니다. 그날도 집에서 시간을 보낸 후 또 다시 전 남편에게 전화가 왔고 그녀는 작은 방으로 들어가 30분 이상 통화 후 나와서 말했습니다. 아이 문제로 전 남편과 다시 만나야 한다는 말이었죠. 그런 말을 듣고 난 후 집에 혼자 남겨진 기분은 이상했습니다. 언제 돌아오냐고 묻고 싶었지만 속 좁게 보일까봐 참았고 그 다음 날도 일에 집중이 되지 않았습니다. 때때로 연락이 닿지 않으면 전 남편과 몰래 만나러 가는 게 아닌지 의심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녀는 아이들 가정교육 문제로 전 남편과 다시 살아야 할 것 같다며 우리 관계를 끝내자고 했습니다. 나는 그녀를 붙잡기보다는 깔끔하게 헤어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뒤로도 계속 그녀가 그리워졌고 생각이 자꾸 나더군요. 나와 너무 잘 맞았던 부분이 많았고 그런 점에서 쉽게 잊히지 않았습니다. 연상 여성과의 관계는 처음이라 이런 감정에 휘말리게 된 자신이 복잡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이쯤에서 멈추고 정상적인 사랑을 찾아야 할지 아니면 그녀와 다시 한번 진지하게 만나볼지 고민이 됩니다. 만약 재결합하지 않고 함께 살림을 차린다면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아니냐는 걱정도 듭니다. 무엇이 옳은 선택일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떠나는 것이 새로운 시작을 위한 첫걸음이 된다. 고통 속에 머무는 것보다 나아가는 용기가 진정한 성장으로 이어진다.